경쟁해도 사실은 자신 있습니다. 제가 세일 많이 하면은 뭐 농담 아닌 적이지만 파리는 매출이 확 떨어집니다.
아.
제가 그걸 참고 있는 거죠.
자, 오늘은 김포 사우동에 있는 백년가게 빵집을 한번 찾아왔습니다. 이곳 빵집이 군산 이성당 출신의 셰프님이 운영하는 빵집이라고 하는데요. 함께 가시죠. 안녕하세요. <laughs> 네.
그것도 긴장되네.
아, 네.
<laughs> 저는 여기 김포에 쉐프부랑제를 오픈하고 하는 대표 이병재입니다. 처음 서울 명동 옛날 미도파 거기서부터 시작해서 이제 마산코아양과 오픈 멤버로 가서 한 삼 년 하고, 또 그 다음에 이성당에 가서 한 삼 년 정도, 그리고 서울에 이제 장사하기 위해서 세종호텔에 잠깐 있다가 오픈했습니다.
아,
빵이 제 적성이 맞은 거죠. 이제 지금까지 한 길만 계속 걸어왔으니까. 힘들었죠. 그때는 이제 어, 뭐 새벽 기상에 한 다섯 시 일어나서 한 뭐 기본 열 시, 열두 시도 하고, 그게 이제 재미하니까 이제 그 늦게까지 해도 뭐 그렇게 힘들다, 그렇게 뭐 못 느꼈어요. 젊으니까 또 그렇겠죠. 배고프면은 이제 그 지금은 이제 부장님을 하나씩 줘요, 맛보라고.
아, 맛보라고.
예.
그때 가장 먹고 싶었던 빵이 빵 뭐였어요?
제일 먹고 싶었던 건 그 우리가 일본말로 해서는 안 돼요. 모찌떡이라고, 떡인데 그게 그렇게 먹고 싶어요. 아, 그렇게 또 맛있고. 제가 잠깐 쉴, 쉴 때 했어요. 몸이 좀 안 좋아서. 제가 이제 원래는 여기 잡기 위해서 성남을 가게 돼 있어요. 성남을 가는데 저도 모르게 차는 김포 다리를 건너서 이쪽으로 향, 어? 나 성남 가야 되는데 여기는 이제 봤으니까, 아, 그래서, 아, 그럼 한번 더 가서 보자.
아, 그만큼 마음에 들었던 거지.
예. 예, 그래서 차도 자기도 모르게, 예, 일로, 아, 그래서, 아, 그래가지고 그날 와서 바로 계약했어요.
모르게 간 거니까.
제가 이제 오픈하면서 김포에서도 제일 매출도 많이 올렸고, 최고로 올려서.
어.
경쟁해도 사실은 자신 있습니다. 그 파리가 이제 장사 잘 되는 집 옆으로 온다고 그래서 잘 되는 집으로 이제 해야 자기네들도 소득이 더 낫다고 그래서 옆에 붙인 것 같습니다.
그럼 어쨌든 경쟁 구도긴 하네요, 지금.
네, 파리는 세일을 너무 많이 해요. 제가 세일 많이 하면은 뭐 농담 아닌 적이지만 파리는 매출이 확 떨어집니다.
아, 그만큼 여기에 뿌리를 탄탄하게 내렸으니까
제가 그걸 참고 있는 거죠. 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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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. 맛을 비교했을 때 어, 소비자가 인정해주면 되는 거니까 아무리 내가 잘 만들어도 소비자가 맛이 없으면 그 최대한 노력을 많이 합니다. 이 재료나 저기에서는 뭐 최고급으로 다 쓰고 있으니까. 아무래도 이 백년가게 하고부터는 더 손님이 이제 그 홍보를 해주셔서 많이 좀 저기 되는 것 같아요.
늘어난 것 같아요.
네, 제가 지금 여기서 이십 년 이제 소, 소비자가 인정해 주니까 아, 저, 저 집은 오래 하는 이유가 있다. 맛있으니까. 앞으로도 이 그 빵 기술이 상승된다고. 밥 문화보다도 다이어트도 이제 밥에서 더는 것보다도 다양한 빵에서 제품을 하니까 젊은 세대들은 앞으로 이제 이 빵 쪽에 더 많은 걸 저 선호할 것. 가면 갈수록 이 제품이 그 확장한다고 봅니다. 김포시 운양동에다가 이제 카페 베이커리를 지금 한 삼 층을 지어가지고 늦으면 내년 일월쯤이나 오픈할까. 아, 내 건물 지어서 내가 하고 싶은 생각이 꿈이죠, 다. 그 꿈을 이루니까 이제 행복하죠. 아들 둘을 다 지금 빵을 지금 하고 있습니다. 가업 이어받는다 하니까 그것도 좀.
아버지 뒤를 이어서 지금 이 일을 형제랑 하고 있습니다. 어, 많이 찾아주시면 감사하겠고요. 어, 그리고 더 맛있는 빵으로 보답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쉐프부랑제를 찾아주시는 모든 고객분께 또 좋은 자리를 또 마련해서 고객님들한테 최, 최대한의 노력을 다해서 어, 서비스를 하겠습니다.
어, 유명하기 전에 그 일제시대 때 거기 사모님하고 그 사장님이 거기 종업으로 계셔서 이제 일제가 패망하면서 이성당 그 워낙 착실하니까 그 사모님하고 사장님한테 주고 간 거예요. 처음 그 이성당을 한 손자들인가요? 와서 이렇게까지 오래 갖고 있으니까 고맙다는 인사 올 정도니까.